예, 김황국 의원입니다. 진명기 행정부지사님, 제가 지난 유월 우리 예결위 심사 때 부지사님과 이제 나눴던 얘기의 중심은 기초자치단체 관련해서 그때 제가 질의했던 내용은 기초자치단체가 무산되면 지사님의 사퇴를 포함한 배수진을 치라고 했던 적이 있습니다.
네, 행정부지사입니다. 네,
기억하십니까?
네.
그때도 실무선에서는 물 건너 간다는 데에서 생각해 본 적이 없다, 고려해 본 적이 없다, 백 퍼센트 될 것이다. 그렇게 답변을 했었습니다. 기억하십니까?
예, 추진한다는 답변이 있었습니다.
지금 상황은 물 건너 갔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예산 낭비, 조직 낭비, 그리고 도민들의 혼란스러운 부분에 대해서 지사님께서 사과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물 건너 갔다라는 말의 의미가 이천이십육 년 목표라면은 그게 뭐 좀 이천이십육 년은 안 되니까 어, 되는데 그거 아니라면 물 건너 갔다는 표현은 아직은 저희들은 생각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예. 그렇죠. 그때 제가 단서가 이십육 년 칠월 출범이 물 건너갔다라고 했습니다.
예. 음, 예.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저희들 예산도 됐고 뭐 인력도 투입하긴 했지만
예산이 얼마나 지금 낭비되어 있습니까?
낭비는 아니고요. 저희들이 한 예산을 지금까지 한 사십억 정도 썼는데 저희들은 예, 향후에 행정체제 개편과 관련된 기반 어떤 기초 조사를 한 거기 때문에 저희들은 어, 낭비라고 생각을 하진 않아요.
저희가 보기에는 낭비거든요. 사십억이요. 좋습니다. 인정하겠습니다. 예.
네.
조직도 많이 지금 혼란스러웠잖아요.
네.
지금 기본 조직은 어떻게 하실 겁니까?
예, 지난번에 제가 한번 말씀드린 거인데 어, 저희들 도하고 행정시에 총 한 오십일 명이 있는데 저희들 이제 이거 조직 재정비를 검토하고 있고 조만간에 공유할 기회가 있을 것으로 저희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지사님께서 도민들에 대한 사과해야 되지 않나요?
예, 지난번에 그 구월, 구월 이일인가요? 사일인가요?
예.
구월 사일 날 지사님께서 이십육 년 출범이 그 안 되는 거 관련해서 그때 그 기자간담을 통해서 죄송하다는 사과의 말씀이 있으셨댔습니다.
정확한 워딩을 혹시 알고 계세요?
예, 저도 워딩을 다시 한번 찾아봤습니다. 워딩을 찾아보니까, 예,
제가 말씀드릴까요? 기초자치단체 도입을 위해서 그동안 이십육 년 칠월 일일 도입을 위해서, 도입을 위해서 도민운동본부 그리고 많은 도민들, 선거를 준비하신 분들께 죄송하다. 이 워딩은 전제조건이 도입을 위한 고생하신 분들에 대한 사과예요. 맞죠?
이게 많은 도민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니에요. 도입을 위해서.
예,
사과라는 게 저는 정확히 주체가 있어야 돼요. 기초자치단체 도입을 위해서 고생하신 도민운동본부, 도민들, 도민들이 다 원했습니까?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참에 이 사과는 물론 의미는 있습니다. 하지만 도민들께 아까 제가 말씀드린 예산 조직 관련해서 도지사로서 도민들께 사과해야 된다라고 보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저, 예, 저는 그때 어, 같은 말씀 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별도로.
이제 지사님께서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총괄적인 예, 유감이기 때문에
예, 좋습니다. 저는 분명히요, 지사님의 입장은 이해가 됩니다. 하지만 저는 이 방송을 보고 있는 도민들이 봤을 때는 분명히 저는 지사께서 이 부분에 대한 정중한 도민들께 사과를 해야 된다고 보고요. 최근에 혼란이 많습니다. 지사님께서 내년 지선 전까지 주민투표해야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유효합니까?
내년 지선 전까지 주민투표를
예. 기초자치단체 부활과 관련해서 도민투표를 해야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 예.
맞습니까? 지금도?
어, 제가 제가 이해하고 있는 바로는 이천이십육 년도는 어려워졌고 이게 두 가지 쟁점이 예.
주민투표 해야 됩니까? 예. 아니, 그래서 이 부분도 저는 지사님께서 사과를 해야 되는 게 지금 언론도 그렇고 도민들도 그렇고 굉장히 지금도 혼란스러워요. 정확히 뭐라고 기자께서 물어봤냐면 투표는 올해 안에 실시할 것인가 물어봤습니다. 지사님께서 내년 지선 전까지 주민투표 시행을 해야 한다고 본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십칠 년, 이십팔 년도에 또 시행해야 된다고 또 말씀하셨고요. 이런 혼란을 왜 자꾸 지사님께서 주시죠? 그래서 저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모든 것을 포함해서 지사님께서 사과해야 된다는 게 저의 발언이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행정부지사님 답변 안 하셔도 좋습니다. 제가 만약에 도정질문을 한다고 하면 이 질문을 할 건데 도정질문을 제가 할 이번에 순서가 없어서 제가 공식적으로 방송을 통해서 도, 도지사님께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그 정도 하겠습니다.
예, 제가 간단하게 한 말씀 예, 연관 되겠습니까?
예.
예, 최종적으로 이제 두 가지 지금 법제정에서 일 년 만에 하기가 좀 시간이 타이트하다라는 측면 뭐 이런 건도 있고 또 구역에 대한 합의가 있지 않기 때문에 필요하다면 다시 어떤 준하는 절차를 하겠다는 말씀도 있으셨다는 게 그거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사과는 지난번 구월 사일인가 총괄적인 사과 우선 저는 이게 있으셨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그 부분은 부지사님의 입장은 제가 충분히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최근에 칭다오, 제주 칭다오 이제 신규항로 관련해서 지사님께서 중국도 갔다 오셨고 제주도에서도 대규모 입항식을 했습니다.
네, 네.
행정부지사님이 티에프 주재를 하셨잖아요.
예, 예. 물동량 관련해서,
예, 물동량 관련해서 작년 십일월 달부터 올해 팔월 달까지 다섯 번 회의를 합니다. 물동량 관련해서 부지사님 대충 기억하실 겁니다.
예,
수출 물량의 대부분이 오리온 용암 해수고요.
예.
삼다수는 전혀 없습니다. 맞죠? 물동량 자료를 보면 전혀 없습니다. 이 자료를 제가 보고 말씀드리는 건데,
예, 그랬던 것 같습니다. 예.
이번에 첫 입항 출항한 내용을 보면 수입 물량이 서른여덟 티유입니다. 컨테이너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서른여덟 컨테이너, 수출 물량이 여섯 컨테이너, 전체 만석으로 봤을 때 수입 물량이 오 점 삼 퍼센트, 이백 개 컨테이너로 봤을 때 십구 퍼센트, 수입 물량입니다. 수출 물량은 당초에 계획했던 용암해수가 구십육 퍼센트의 수출 물량을 차지했었습니다. 물동량 조사 때 전혀 없고요. 삼다수 같은 경우는 물동량이 전혀 없었습니다. 이번 수출 품목을 보면, 물동량 품목을 보면, 어, 여섯 컨테이너가 나갑니다. 칠백십이 컨테이너를 실었을 만선의 기준으로 봤을 때 영 점 팔 퍼센트. 그리고 비관적이라고는 하지만 이백 컨테이너로 봤을 때 삼 퍼센트. 빈배입니다. 빈배. 칠백십이 컨테이너를 실을 수 있는 배에 여섯 컨테이너가 갑니다. 영 점 삼 퍼센트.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말씀하신 대로 우선 삼다수 먼저 말씀드리면은 삼다수는 거기에는 저도 좀 정확하게 기억은 나지는 않습니다만 없었던 것 같습니다.
예, 없습니다.
다만 삼다수 쪽에서 제주개발공사도 와서 같이 회의를 했었고요.
예.
그래서 이런저런 이런저런 해보자라는 그거를 했었고 한번 이쪽으로 이런 방안도 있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쪽으로 얘기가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 그 이후에 회의 이후에 이렇게 시범적으로 추진하게 된 것 같고요. 아까 말씀드린 칠백십이 티유에 이제 여섯 개 티유다. 물론 사실은 지금 처음은 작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이제 거기보다, 어, 그것보다도 이제 오십칠 년 만에 국제무역항 기능을 하게 된 어떤 의미를 부여하고 싶고 아직 삼 년이 예, 예.
부지사님, 부지사님, 부지사님 입장은 이해가 되지만 도민들이 봤을 때 작년 십일월 달부터 일 년 전부터 이 티유, 티에프 회의를 했습니다.
네,
물동량 각 부서에서 했고요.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나간 물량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여섯 컨테이너 이해가 되겠습니까? 손실보전금 계속 늘어날 거 아닙니까? 그리고 지금 용암 매수가 전혀 구십육 퍼센트의 예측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도 못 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제 삼다수 같은 경우도 예, 베트남, 필리핀 나가는 물량을 돌려서 나가는 거거든요. 정규 물량이 아닙니다. 이게 만약에 삼다수도 이 물량이 좌초된다고 하면 진짜 빈배입니다. 이번에 여섯 개 중에 삼다수가 네 컨테이너, 냉동수산물 가공품이 두 컨테이너거든요. 삼다수 빼면 두 컨테이너입니다.
빈배예요, 빈배. 물론 부지사님 말씀은 뭐 오십칠 년 만에 예? 물류항이 선지, 선제적인 그런 의미는 저는 있다고 봐요. 일 년 전부터 이런 회의를 했던 자료가 이렇게 된다고 하면 도민들이 봤을 때 손실보전금 이 부분도 지사님께서 책임져야 돼요.
아, 말씀드릴게요.
예.
예, 그 용암 해수건 저희도 작년부터 계속 회의를 하면서 용암 해수건에 대해서 이제 많이 논의를 해왔고 지금 이제 제도 개선 방안도 뭐, 어, 검토 고민 중에 있다는 말씀드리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처음에는 이렇게 물론 미비하긴 뭐 미비하다고도 볼 수 있긴 있습니다만 저는 우선 처음 시작의 의미를 두고 그리고 이거는 전형적으로 공급이 수요를 창출하는 이런 형태가 저는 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 다른 데 갈 거를 이쪽 뭐 저기 제주 칭다오로 가든가 아니면 환적해서 칭다오에서 환적해서 가는 것도 같이 연계시키면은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약간 미약해 보일지 모르지만은 장기적으로 제주도의 앞으로 위상이라든가 물류 연계 이런 것도 좀 같이 감안해 주십사 이렇게 부탁 말씀드립니다.
예, 지사님, 부지사님 말씀 잘 들었고요.
네.
저는 굉장히 좀 실망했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상 질의 마치겠습니다.